N이 자연수일 때 a 플러스 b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각 항의 이항계수를 다음처럼 배열하면 먼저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이항계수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일반형으로 나타내고 n이 일일 때 그럼 a 플러스 b의 일 제곱이 이항계수를 말하는 것이고요. 이는 일 combination 영과 일 combination 일이 됩니다. N이 이일 때 a 플러스 b의 제곱의 이항계수는 이 combination 영, 이 combination 일, 이 combination 이를 순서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n이 삼일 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의 이항계수는 삼 combination 영에서 삼 combination 삼까지 네 개의 이항계수를 다음과 같이 순서대로 배열하고요. N이 사일 때 a 플러스 b의 사제곱의 이항계수는 사 combination 영에서 사 combination 사까지 다섯 개의 이항계수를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배열하고 n이 오일 때 a 플러스 b의 오제곱의 이항계수는 오 combination 영에서부터 오 combination 오까지 여섯 개의 이항계수를 순서대로 그리고 삼각형 모양으로 다음과 같이 배열했을 때 이것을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파스칼의 삼각형의 특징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각 행의 수가 좌우가 대칭입니다. 그리고 각 행의 처음 수와 마지막 수가 전부 다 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처음에 있는 일과 일을 더하면 그 다음 행의 가운데에 있는 수 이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행에 일과 이를 더하면 삼이 되고 이와 이를 더하면 그 다음 행에 삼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행에서 일과 삼을 더하면 사가 되고 삼과 삼을 더하면 육이 되고 삼과 이를 더하면 사가 되겠죠. 네 번째 행에서 일과 사를 더하면 오가 되고 사와 육을 더하면 십, 육과 사를 더하면 십, 사와 이를 더하면 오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하는 두 수의 합은 아래쪽 중앙에 있는 수와 같습니다. 파스칼의 삼각형 안에 역삼각형 안에 있는 세 개의 항의 관계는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R이 됩니다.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여 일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하면 첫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영이 되고요. 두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일 엑스, 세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이 엑스 제곱이 되고 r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 combination r의 x의 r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 combination n x의 n제곱이 됩니다.
이 전개식을 이용하여 x 대신에 x가 일이라고 한다면 결국 좌변은 일 더하기 일 n제곱이니까 이의 n제곱이 될 거고요. 우변에는 모든 x가 다 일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항 계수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n combination 영부터 n combination n까지의 합, 즉 이항 계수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의 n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이 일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이의 일 제곱이 되고요. n이 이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이의 제곱, n이 삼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이의 세제곱, n이 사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십육, 즉 이의 사제곱이 되고요. n이 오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삼십이, 이의 오제곱이 됩니다. 이번엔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이항 계수를 이용해서 전개를 해주면 첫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영이 되고요. 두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일의 마이너스 일, 세 번째 항은 n combination 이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인 n combination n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까지 나타내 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의 거듭 제곱을 계산해서 정리한다면 다음과 같이 되고, 결국 짝수 번째 항에서 마이너스 부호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일 마이너스 일, 즉 영의 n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들의 총합은 영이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홀수 번째 항의 총합과 짝수 번째 항의 총합은 서로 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들의 총합이 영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짝수 번째 항을 좌변에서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좌변은 홀수 번째 항만 남고 우변은 짝수 번째 항만 남게 되겠죠. 그러면 n이 짝수일 때, 그러면 n이 짝수면 어, 총 항의 개수는 n 플러스 일 개가 되기 때문에 홀수개가 됩니다. 그러면 좌변은 홀수 번째 항이니까 n combination 영에서부터 n combination n까지가 되고요. 우변은 n combination 일에서부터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일의 합까지가 됩니다. N이 홀수일 때는 n combination 영에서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일까지고 우변은 n combination 일에서 n combination n까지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홀수 번째 항의 총합과 짝수 번째 항의 총합은 같습니다.
다음을 일식과 이식으로 놓고 여기서 일식과 이식을 더해주게 되면 짝수 번째 항이 소거가 되고요. 결국 홀수 번째 항이 두 개씩 나타나게 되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그리고 이들의 합은 이의 n제곱이 됩니다. 여기서 양변을 이로 나누게 되면 홀수 번째 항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 그렇다면 짝수 번째 항도 그 총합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일 플러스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가 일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이의 n제곱이 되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항 계수의 총합은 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항 계수의 홀수항의 총합과 짝수항의 총합은 서로 같고 그 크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됩니다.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일 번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 제곱, n이 사이기 때문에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네 번째 항, 그래서 계수가 일, 사, 육, 사, 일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의 계수는 일 곱하기 이엑스의 사 제곱, 두 번째 항은 사 곱하기 이엑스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 세 번째 항은 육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네 번째 항은 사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다섯 번째 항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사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십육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 번 a 플러스 이비의 오 제곱, n이 오일 때니까 파스칼의 삼각형의 다섯 번째 계수 일, 오, 십, 십, 오, 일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항은 일 곱하기 a의 오 제곱, 두 번째 항은 오 곱하기 a 사 제곱 이비, 세 번째 항은 십 곱하기 a 세제곱 이비 제곱, 네 번째 항은 십 곱하기 a제곱 이비의 세제곱, 다섯 번째 항은 오 곱하기 a 이비의 사 제곱, 여섯 번째 항은 일 곱하기 이비의 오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의 오 제곱 플러스 십 에이 사제곱 b 플러스 사십 에이 세제곱 b제곱 플러스 팔십 에이제곱 b세제곱 플러스 팔십 에이비 사제곱 플러스 삼십이 비 오제곱이 됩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일 번 오 combination 영에서 오 combination 오까지 이항 계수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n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의 오 제곱이 됩니다.
이 번 십일 combination 영에서 마이너스 십일 combination 십일까지 이항계수의 홀수항과 짝수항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면 이 이항계수의 총합은 영이 됩니다. 삼 번 사십팔 combination 일에서 사십팔 combination 사십칠까지 이항계수의 짝수항의 총합이 되겠죠. 이항계수는 홀수항의 총합과 짝수항의 총합이 서로 같고 그 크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의 사십팔 마이너스 일 제곱, 즉 이의 사십칠 제곱이 됩니다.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일 번. 먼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습니다. 그래서 일 combination 영은 이 combination 영과 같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 항인 이 combination 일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이 되기 때문에 다음 행의 중앙값인 삼 combination 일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항인 삼 combination 이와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사 combination 이가 되겠죠. 그리고 사 combination 삼과의 합은 결국 다음 행의 중앙값인 오 combination 삼이 되므로 이들의 총합은 십이 됩니다. 이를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일 번 문제는 결국 일 combination 영에서부터 사 combination 삼까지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다음과 같이 연속되는 항의 총합이 됩니다. 일 combination 영은 이 combination 영과 같기 때문에 연속되는 두 항의 총합은 다음 항의 중앙값인 삼 combination 일이 되고요. 같은 방법으로 사 combination 이, 결국 오 combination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연속되는 항의 값에서는 그 다음 항의 왼쪽 항과 그 총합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이 바로 파스칼의 삼각형에서의 이 연속되는 항의 특징이 됩니다. 이 번 문제 삼 combination 삼에서부터 십삼 combination 삼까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은데, 먼저 삼 combination 삼은 사 combination 사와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이 되기 때문에 오 combination 사가 되고요. 이를 오 combination 삼과 합하게 되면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육 combination 사가 되겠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모든 행을 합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십삼 combination 사와의 합이 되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십사 combination 사가 되고요. 이를 피스타, 어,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은 연속되는 항에서의 합이 되는데 삼 combination 삼은 사 combination 사와 같고, 그렇게 되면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항의 중앙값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진행하다 보면 결국 맨 마지막은 십사 combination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은 천일이 됩니다. 다음 중 십일 combination 오에서 십오 combination 구까지의 합의 값과 같은 것은 파스칼의 삼각형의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요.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다음과 같이 연속되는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왼쪽과 같고요. 또 다음과 같은 연속되는 항의 합은 다음 행의 오른쪽의 항과 그 크기가 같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어, 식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맨 앞에 십일 combination 사를 더해주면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십이 combination 오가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항까지의 합은 결국 십삼 combination 육이 되고요. 세 번째 항까지의 합은 십삼 combination 육과 십삼 combination 칠의 합이 되니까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십사 combination 칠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십오 combination 팔, 십육 combination 구가 되므로 십일 combination 사를 더했을 때의 총합이 십육 combination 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어, 이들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십육 combination 구에서 십일 combination 사를 뺀 값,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일 플러스 x제곱에서부터 일 플러스 x제곱의 구제곱까지의 합의 전개식에서 엑스 육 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먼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서는 엑스 육 제곱이 나타나지 않고요. 이항 정리의 일반형을 이용해서 세 번째 항에서는 계수가 삼 combination 삼이 됩니다. 네 번째 항에서는 사 combination 삼이 되겠고요. 다섯 번째 항에서는 오 combination 삼, 여섯 번째 항에서는 육 combination 삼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곱 번째 항에서는 칠 combination 삼, 팔 combination 삼, 구 combination 삼으로 그 계수가 나타나게 되고 결국 엑스 육 제곱의 계수라고 하는 것은 다음 이항 계수의 총합이 됩니다. 여기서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기 때문에 삼 combination 삼을 사 combination 삼으로 놓고 이 둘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오 combination 사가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더해 나간다면 육 combination 사, 그러면 네 번째 항까지는 칠 combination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 combination 삼까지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십 combination 사, 이백십이 됩니다. 다음 식의 값 또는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이항계수의 총합에서 홀수항과 짝수항이 부호가 반대라고 한다면 이들의 총합은 영이 됩니다. 문제에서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십팔 combination 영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항은 마이너스 십팔 combination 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총합은 영이 되고요. 이 둘의 합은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값은 이가 됩니다. 이 번 삼 엔 combination 일에서부터 삼 엔 combination 삼 엔까지의 합이 이백오십육일 때 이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은, 이는 이항계수에서 짝수항의 총합이 되고요. 짝수항의 총합과 홀수항의 총합은 그 크기가 같고 그 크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백오십육, 이의 팔 제곱이 되고요. 삼 엔이었기 때문에 이의 삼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됩니다. 그렇다면 팔이 삼 엔 마이너스 일과 같아야 되므로 n은 삼이 됩니다. 삼 번 이는 십육 combination 영을 더해주게 되면 이항계수의 홀수항의 총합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의 십육 마이너스 일 제곱, 즉 이의 십오 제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값은 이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십육 combination 영, 그래서 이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십일의 십일 제곱을 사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A, 삼십일의 십오 제곱을 삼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B라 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 먼저 일 플러스 x의 n제곱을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의 십일 제곱은 일 플러스 이십의 십일 제곱으로 놓고 이를 전개하게 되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래서 마지막 번째 항까지 나타냈을 때 이를 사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백의 배수가 되니까 나눠 떨어지고요. 나머지 두 군데에서 일과 이백이십, 그래서 나머지는 이백이십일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삼십일의 십오 제곱은 일 플러스 삼십의 십오 제곱으로 이항정리를 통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리고 마지막 번째 항까지 여기서 다음은 삼백의 배수가 되니까 나눠 떨어지고요. 첫 번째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사백오십인데 사백오십은 삼백 더하기 백오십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나머지는 일 더하기 백오십, 그래서 백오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비는 칠십이 됩니다.